오늘은 코스트코 치킨으로 미국 형님들의 소울 푸드를 쉽게 만들어 볼게요. 레시피를 찾아보니까 만든 법이 다양하게 있어서 그냥 내 맘대로 만들어 볼게요. 와플 위에 생크림을 설탕 스프레이가 올 정도로 듬뿍 발라줄게요. 메이플 시럽을 대신해서 꿀을 넉넉하게 부어주고 닭다리살도 와플 위에 올려줄게요. 치즈를 녹이기에 조금 귀찮아가지고 색이 비슷한 허니머스타드 뿌려서 한 입 먹어보면 맛은 모르겠고 콜라만 무지 땡기거든요. 내 맘대로 만든 거라서 그럴 수 있는데 맛이 너무 달고 진짜 없어요. 그래도 단짠 조합은 진짜 맛있잖아요. 닭고기만 먹어보면 어 이건 사람이 먹을 수 없는 음식 같은데요. 혹시나 한국에 진짜 맛있는 치킨에 와플 파는 곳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제가 가서 먹어보고 다시 도전해볼게요. 두 번째로 만들어볼 요리는 닭가슴살을 활용한 닭죽을 만들어 볼게요. 작은 양파 한 개를 가늘게 채친 후에 작게 다져줄게요. 당근도 가늘게 채 썰어주고 작게 다져주고 부추는 작은 크기로 썰어줄게요. 닭가슴살 한 덩이는 적당한 두께로 잘게 찢어줄게요. 그리고 물은 일 리터 정도 넉넉하게 넣어주고 불을 켜서 육수를 우려줄게요. 육수 맛을 보면 닭맛이 너무 약하거든요. 맛의 보정을 위해서 치킨스톡 한 스푼 넣어줄게요. 이제 썰어둔 야채 넣어주고 햇반은 두 개 넣고 햇반이 잘 익을 수 있도록 부셔가며 익혀줄게요. 소금 간 조금 해주고 촉촉한 상태일 때 그릇에 담아줄게요. 그리고 맛을 보면 뼈를 우린 육수가 아닌 게 별 기대 안 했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맛있어요. 더운 날에 먹기 좋은 초계국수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면을 삶은 물을 끓여줄게요. 물을 끓이는 동안에 필요한 닭가슴살을 분리해주고 닭가슴살은 적당한 두께로 찢어줄게요. 물이 다 끓었으면 면을 넣고 삶는 동안에 재료를 준비해줄게요. 오이는 가늘게 채 썰어주고 찢어준 닭가슴살에 양념을 해줄게요. 이미 양념된 닭이라서 간은 빼고 양념장을 만들어줄게요. 설탕 한 스푼 반, 식초 세 스푼, 연겨자 반 스푼 넣고 섞어줄게요. 이제 그릇에 면을 담고 시원한 동치미 육수 넣어주고 닭가슴살 올린 다음에 식감이랑 색감을 위해서 오이 조금 올려줄게요. 이제 먹어볼게요. 정말 간단하게 만들었잖아요. 그런데 맛이 간단하지 않고 웬만한 식당만큼 맛있어요.